안녕하세요. 안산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짜장면 더 주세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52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 어느 동네에나 꼭 있는 중국집, 그 중국집에서 이야기인데요. 그 중국집의 이름은 신흥반점이었습니다. 신흥반점이라는 가게였는데요. 그 가게에서는 이제 강희와 아빠 그리고 강우 엄마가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 중국집에서 강희는 살고 요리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앞치마, 옷차림은 앞치마와 면티의 고무 신발을 신은 것이었습니다. 면티는 그 특수 제작한 면으로 만든, 면을 엮어가지고 만든 티셔츠였는데요. 그리고 강희 그 땀이 하면서 요리하면서 습기 김이 올라와가지고 몸을 뜨겁게 해가지고 티를 많이 갈아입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희는 서빙을 하고요. 아빠와 같이 배달을 갑니다. 그리고 강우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먹기만 하고 자기 전에 방에 들어가가지고 이불 펴는 일을 하고요. 엄마는 설거지를 합니다. 그리고 아빠는 요리를 합니다. 그 탕수육, 짜장면 등등등. 그리고 강희와 아빠는 시장에서 가서 재료를 삽니다. 재료를 사고 책상에 해산물과 채소들이 산더미로 올려져 있고, 그리고 아빠는 그걸로 요리를 해가지고 신선한 짜장면을 만듭니다. 그리고 에피소드가 하나 있다면은 여기 강인의 친구들이 강인의 친구가 생일 파티를 하는데요. 그 생일을 축하하려고 강희는 거기 알아봐 주기로 합니다. 그래가지고 강희는 짜장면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자기네 신흥반점 짜장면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강희는 틈새틈새 광고를 하면서 이 애들한테 이제 이 신흥반점이라는 가게를 알리게 되고요. 거기서 생일 파티를 해서 하면서 짜장면을 먹어가지고 거기 아빠라고 소개를 해주면서 거기 엄마들은 여기를 신흥 반점을 많이 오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중국집이 어느 동네나 다 있다는 것이고요. 둘째, 강희는 서빙이랑 아빠를 졸졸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느낀 점은 첫 번째, 광고를 해서 더 유명해졌을 것 같습니다. 둘째, 시장에서 재료를 샀을 때 문어가 생 문어여가지고 움직여가지고 무서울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이 강우는 또 먹기만 말고 이불 피는 일 말고 또 다른 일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둘째, 엄마는 하루에 설거지를 얼마나 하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짜장면 먹어보고 싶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짜장면 더 주세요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짜장면을 요리하는 신흥 반점 집에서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